반갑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설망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자, 미리 박스를 뜯어놨습니다. 어, 센스 있게 확 뜯어놨어요. 그냥 그대로 열기만 열면 돼. 이게 뭐냐? 뭘까? 뭔데요? 딸랑 요거 한 개 들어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진짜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삼각대가 없어서 한 손 촬영을 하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음, 이게 무엇이냐면 점을 잡아버려. 어이, 휴대폰. 음. 여기 보면 수경 김서림 방지액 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잘 안 보이네요. 너무 가까이 대서 그런가? 이제 아, 나오네요. 수경 김서림 방지액이라고 뜨죠. 보통 이제 수영할 때 쓰는 제품인데 안티포그라고 합니다. 안티포그라고 하는데 네이버 이런 데서 안티포그라 검색하시면 이거 바로 구입하실 수 있고요. 사천오백 원에 배송이 없어서 그냥 피닉스 걸로 갖다 질렀습니다. 그냥 냅다 질러버렸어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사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꺼져 있어 잠깐. 이런 것도 그냥 나오면 재미없으니까 마술처럼 나와야죠. 자, 물안경 나와라! 다시 물안경 나와라! 나올래? 나와라! 나왔네! 나왔습니다. 한 세네 번 하니까 나오네요. 자, 물안경 케이스 안에 있는데 이렇게 꺼내야 됩니다. 꺼내가지고 닥쳐. 좀 닥치고 있어. 잠깐 닥치고 있어. 서로 불편할 뻔했어. 여기서 이제 이 뚜껑을 요렇게 따줍니다. 안티포그를 수영장 가기 전에 건조되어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는 게 좋거든요. 이게 타입이 안티포그 타입이 스프레이 타입이 있고 이렇게 스펀지, 안은 끝에 스펀지로 돼 있어요. 스펀지 타입. 그 다음에 어, 세 가지였는데 붓 타입 요래 세 가지였어요. 저는 근데 스펀지 타입으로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요렇게 안에 표면에다가 요렇게 발라줍니다. 요렇게.
이렇게 뭐 또 너무 잘 바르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안쪽에 따라 안쪽 렌즈를 따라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너무 많이 발라도 불편하니까. 요즘 잘 발렸죠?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이쪽 렌즈도 제가 발라 놓을게요. 이제 곧 수영 갈 시간이라서 제가 마음이 급합니다. 이 수영 가야 되는데 마음이 좀 급하죠? 네, 여기도 지금 요렇게 얘가 약간 건조시킨 다음에 가야 된다고 이래 적혀 있더라고요. 이때까지 몰라서 수영장에서 친구한테 빌려가지고 급조해가 바르고 가니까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많이 묻었죠? 여기 이래 보이시죠? 묻어있는 표시가 이렇게 바르고 여기도 잘 발렸고, 건조시킨 뒤에 건조시킨 뒤에 이제 차가운 물에 흔들흔들 한 다음에 이래 쓰면은 안에 이제 김서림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보통 한 번 정도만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물안경 새 거를 사면은 처음에는 필요 없어요. 근데 한 달 정도, 제 기준으로는 매일 갖는 걸로 치고 이제 토일까지 한 달 정도 딱 쓰니까 코팅이 벗겨지더라고요. 근데 빠르신 분들은 뭐 십오 일, 빠르면 일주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저는 한 달 정도 간 것 같습니다. 그래, 무튼 요렇게 해서 오늘 안티포그에 대해서 박스를 깔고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어요. 이게 뭐 마땅히 길게, 길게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길게 설명드리고 싶은데 뭐 길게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냥 짧게 하랍니다. 귀찮아요. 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안티포그에 대한 설명을 마쳤고, 제가 지금 도수 수경이라 솔직히 좀 뽀대가 안 납니다. 나중에 좀 뽀대 나는 수경 하나 사면 또 간지 젤 겸, 간지 자랑할 겸 한번 자랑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좀 부탁드릴게요. 사랑합니다. 끝!